영웅이 얼굴이 제일 좋아하는 굴이라고? 금요일만 되면 자동 반사처럼 핸드폰부터 켜게 만드는 그 이름, 임영웅. 그의 내장사진이 다시 돌아왔다. 매주 금요일 마치 대중문화의 공식처럼 되풀이되는 이 의식은 어느새 팬들에겐 고정 콘텐츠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임영웅 사진, 임영웅 내장사진, 임영웅 금요일 콘텐츠, 임영웅 유머, 영웅시대. 이런 키워드만 봐도 심장이 먼저 반응한다. 그런데 이번 주엔 뭔가 좀 다르다. 사진도 사진이지만 소속사의 드립력이 거의 개그 콘서트급이다. 영웅이 얼굴이 제일 맛있는 굴이다라는 말장난부터 영웅이는 영시의 사슴, 넌 우릴 녹용 이라는 개드립까지. 그저 사진 공개가 아닌 팬심을 건드리는 놀이의 장이 된 이 콘텐츠는 이제 금요일의 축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게다가 이번 주는 단순히 웃고 끝나는 게 아니다. 스타왕중왕 151주 연속 1위, 아이돌 차트 218주 연속 1위, 일본 초청 단편 영화 인터버 상영, 팬들의 지역 기부까지. 임영웅표 금요일은 오늘도 감동과 유머, 따뜻함을 모두 갖춘 완벽 패키지였다. 기록은 갱신되고 팬심은 더 깊어지고 음악은 국경을 넘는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자. 단 한 장의 사진이 팬들의 심장을 요동치게 했다. 매주 금요일 어김없이 공개되는 임영웅 내장 사진? 그 이름만으로도 벌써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또 하나의 전설이 추가되었다. 팬들은 벌써부터 이제 곧 신곡 나온다더니 이 사진들도 마지막일까? 라며 기대와 아쉬움을 동시에 토로했다. 누군가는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귀해서 매주가 기다려져요. 라고 했다. 그 감정은 단지 사진 때문이 아니었다. 사진 위에 더해진 회사 측의 아재 개그급 제목들이 팬들의 웃음을 폭발시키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번 주의 첫 번째 사진은 영시가 좋아하는 굴은? 영웅이 얼굴이라는 제목과 함께 등장했다. 자연산 굴 아니고요라는 설명은 덤이다. 이어서 공개된 두 번째 사진의 제목은 영웅이는 영시의 사슴이야. 넌 우릴 녹용 이었다. 이쯤 되면 팬들은 단순히 웃음을 넘어서 이건 거의 문학이다라고 평할 정도였다. 세 번째 사진은 고척 스카이돔 공연 중 조명 사이로 포착된 장면으로 영웅시대 소리 질러 라는 문구가 붙었다. 마지막 네 번째 사진은 영웅이는 영시밖에 몰라였다. 팬들은 이를 보며 맞아. 그건 우리도 그래. 우리도 영웅이밖에 몰라라며 눈물 섞인 댓글을 남겼다.
이런 제목들을 지어낸 소속사 직원들의 재치에 팬들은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우리 집 전등 대신 영웅이 사진 걸어놨어요. 빛이 나니까요. 오늘 하늘에 떠있는 별, 그건 바로 빛나는 웅이야. 이런 말들이 댓글창을 수놓았고 팬들의 창의성은 회사 못지않았다. 실제로 임영웅 표아재 개그는 팬들 사이에서 밈으로까지 퍼지고 있으며 팬들은 이걸 웅식 유머라 부른다. 하지만 웃음 뒤에 숨겨진 임영웅의 기록은 결코 농담이 아니다. 5월 30일 오후 스타뉴스에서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임영웅은 스타왕중왕 차트에서 무려 151주 연속 1위를 차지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단 한 주도 놓치지 않고 정상을 지켰다는 의미다. 이것은 단지 팬덤 화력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그는 국민 가수라는 칭호에 걸맞은 꾸준함, 실력, 인간미, 그리고 팬과의 소통으로 무장한 진짜 스타였다. 뿐만 아니다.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는 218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또 하나의 넘사벽 기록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주 기준 임영웅의 득표수는 무려 36만 표. 2위와는 3배 이상의 차이를 보였다. 대중과의 소통, 팬들의 헌신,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노래하는 진심이 만든 성과였다. 이에 대해 매일경제는 기록 경신이 취미인 가수라는 별명을 붙이며 이 정도면 갱신의 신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분석했다. 이처럼 기분 좋은 뉴스가 이어지는 가운데 또 하나의 빅뉴스가 도쿄에서 터졌다. 바로 임영웅이 출연한 단편 영화 인토버가 한일 국교 정상화 60주년 기념 특별 상영작으로 초청된 것이다. 이 영화는 5월 31일 도쿄에서 공개되며 같은 날 일본에서 영화 OST인 온기도 함께 공개된다. 기자 우주환은 한 사람의 목소리가 주는 위로 국경을 넘어 일본까지 도달했다며 임영웅의 음악이 한일 양국의 관계를 따뜻하게 잇는 다리가 될 수 있다고 평했다. 실제로 인토버는 단순한 음악 영화가 아닌 인간 내면의 상처와 치유를 담은 작품으로 일본 언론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또한 이날 장지우 기자는 영시가 산화방할 수밖에 없는 멋이 장착된 남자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사진 4장을 상세히 분석했다. 그에 따르면 이내 장의 사진은 단순한 비주얼을 넘어서 서사를 담고 있었다. 그는 첫 장은 팬들의 본능을 자극했고 두 번째는 감정을, 세 번째는 함성을, 네 번째는 약속을 담았다며 임영웅의 사진은 단순한 콘텐츠가 아니라 감정의 전달 매개체라고 극찬했다.
이 와중에도 팬들은 조용히 선행을 이어가고 있었다. 경주에 거주하는 영웅시대 경주일방 팬클럽 회원들은 6월 16일 임영웅의 생일을 기념해 161만 원을 경주시 북경주 행정복지센터에 기부했다. 이들의 이름으로 기부된 성금은 지역 저소득층 이웃들에게 전달될 예정이며 팬클럽 방장 심영미 씨는 가수 임영웅의 사회공헌에 공감해 나눔으로 응원에 동참했다고 밝혔다. 그녀는 덧붙였다. 나눔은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또 다른 방식의 응원입니다. 이처럼 팬의 사랑은 가수에 대한 동경을 넘어 지역사회에 대한 실질적 기여로 확장되고 있었다. 누군가는 말한다. 임영웅은 혼자 빛나는 별이 아니다. 함께 빛나는 별자리다. 오늘도 그의 사진 한 장, 노래 한 줄, 미소 한 번에 팬들은 위로를 받고 희망을 얻는다. 그리고 그 응답은 단지 박수와 환호를 넘어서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따뜻한 온기로 퍼져간다. 이제 곧 6월, 임영웅의 신곡이 예고된 여름이 찾아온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음악으로 대중의 가슴을 울릴까? 사진 속 그 미소처럼 부드럽고 무대 위 그 눈빛처럼 뜨거울까? 팬들은 다시 손꼽아 기다린다. 그가 노래할 때 우리 삶도 노래가 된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끝에는 언제나처럼 진심이라는 이름의 선물이 놓여있을 것이다. 솔직히 말하자면 나는 그 사진을 처음 봤을 때 웃음을 터뜨렸다. 이건 그냥 얼굴이 아니라 팬심 폭격기다. 예쁜 사진은 많지만 이렇게 이야기가 담긴 사진은 흔치 않다. 임영웅의 눈빛은 정면을 바라보면서도 팬들의 마음속을 꿰뚫는다. 그 눈빛엔 수만 명의 환호와 사랑, 그리고 아직 보지 못한 수천만의 관객이 담겨있다. 그리고 그가 매주 건네는 이 사진 한 장이 팬과 아티스트 사이의 유일무이한 다리처럼 느껴졌다. 어쩌면 임영웅의 성공은 숫자로만 설명되는 게 아닐지 모른다. 151주, 218주, 36만 표도 대단하지만 더 위대한 건 사진 한 장에 담긴 정성과 팬들을 위한 배려 아닐까? 임영웅의 하루는 그 자체로 뉴스가 된다. 그리고 그를 응원하는 팬들의 행동은 세상을 조금씩 더 아름답게 바꾼다. 임영웅 기록 갱신 인터버 임영웅 영화 임영웅 일본 초청 임영웅 원기 영웅시대 기부 국민가수. 이 모든 키워드가 오늘의 금요일에 하나로 모였다. 그리고 이 모든 감동의 중심에는 언제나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있다.
만약 당신이 아직 그의 사진 한 장, 노래 한 줄에 심장이 설레본 적이 없다면 오늘이 그 시작이 될지도 모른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누르고 다음 금요일에도 함께 임영웅의 이야기를 나눠보자. 그는 오늘도 팬을 향해 노래하고 웃고 걸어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걸 기록하고 응원하고 함께 꿈꾼다.